열심히 벌고 아낀다고 하는데 왜 돈이 안 모일까요?
혹시 이런 고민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사십, 오십 대가 되면 경제적으로 안정됐다고 생각하지만 막상 모아둔 돈을 보면 생각보다 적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부터라도 돈이 새어나가는 습관을 바로잡는다면 일억 모으는 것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늘은 많은 중년층이 흔히 하는 소비 습관 다섯 가지를 짚어보겠습니다. 혹시 나에게 해당되는 부분이 있는지 체크해보세요. 일. 고생했으니까 이 정도는 써도 되라는 생각. 이 나이에 이 정도는 누려야지. 그동안 고생했으니까 이건 나를 위한 보상. 이런 생각으로 소비를 하다 보면 돈이 빠져나가는 속도가 예상보다 훨씬 빠릅니다. 특히 사십, 오십 대에는 소득이 오르면서 씀씀이도 자연스럽게 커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일만 원짜리 식사도 괜찮았는데 이제는 오만 원짜리 코스 요리를 찾게 되고 브랜드 옷이나 고급 가전을 점점 더 선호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소득이 늘면 소비도 같이 늘어나는 것을 소득 상승 함정이라고 합니다. 정말 필요한 소비인지 단순한 보상 심리인지 한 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자동이체라 신경 안 써도 되겠지라는 생각. 사십, 오십 대는 정기적으로 나가는 고정비가 많아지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그중 일부는 필요하지 않음에도 계속 빠져나가는 돈일 가능성이 큽니다. 운동을 거의 가지 않는 헬스장 회원권, 잘 듣지도 않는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 매달 자동 결제되는 잡지, 강의, 구독 서비스. 정기 결제는 한 번 설정하면 신경을 안 쓰기 때문에 불필요한 지출이 쌓이기 쉽습니다. 한 달에 몇만 원이라도 아끼면 일 년에 수십만 원, 십 년이면 수백만 원 이상 절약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고정 지출을 점검하고 불필요한 항목은 과감히 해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남들 다 하니까 나도 해야지라는 생각. 사십, 오십 대가 되면 주변의 시선이나 사회적인 기대 때문에 돈을 쓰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친구가 좋은 차를 바꾸면 나도 차를 바꿔야 할 것 같고, 모임에서 좋은 술을 마시고 비싼 레스토랑을 가야 체면이 서는 것 같고, 남들은 다 해외여행을 가는데 나만 안 가면 뒤처지는 것 같고, 이런 소비는 만족감보다는 일시적인 위안만 줄 뿐 장기적으로 보면 재정 상태에 부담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남들과 비교해서 돈을 쓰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정말 필요한 소비인지 냉정하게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집에 있는 걸로 충분한데도 새로 사는 습관. 이거 디자인이 예뻐서 하나 더 사야겠어. 요즘 유행하는 제품이니까 바꿔야겠어. 이런 생각으로 이미 있는 물건을 계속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옷, 신발, 가전제품, 주방용품 같은 물건들은 집에 충분히 있음에도 충동적으로 사게 되는데요. 새로운 제품을 사는 것보다 기존의 물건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훨씬 경제적입니다. 정말 필요한 소비인지 단순히 사고 싶은 마음 때문인지 한 번 더 고민해 보세요. 오. 자녀를 위해서라면 아끼지 말아야지라는 생각. 부모 입장에서는 자녀에게 아낌없이 투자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과도한 지출이 가족 전체의 재정 상태를 어렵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필요 이상으로 과한 사교육비, 자녀가 성인이 되었는데도 계속 용돈을 주는 습관. 자녀가 원하는 것을 무조건 다 해주는 태도. 자녀를 위해 돈을 쓰는 것은 중요하지만 부모님의 노후 준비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노후에 경제적으로 어려워지면 결국 자녀에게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균형 잡힌 재정 계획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야기한 다섯 가지 습관, 혹시 해당되는 부분이 있으셨나요? 보상 소비 습관, 자동이체 비용 점검 안 하는 습관, 남들과 비교하며 소비하는 습관, 이미 있는 물건을 또 사는 습관, 자녀를 위해 무조건 돈을 쓰는 습관, 이런 습관들만 고쳐도 수천만 원, 많게는 일억 이상 모으는 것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중요한 것은 큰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돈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입니다. 소비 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몇 년 뒤 내 통장은 확실히 달라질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중년 재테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